국악이 요즘 현대에는 어떻게 되고 있으면 이런 거를 보여주자는 얘기지. 대학생들이라는 친숙한 타이틀을 가지고 그냥 국악원에서 공연을 한다 그러면 국악인들만 보러 가지 일반인들이 국악원을 보러 가지 않는단 말이야.
난 미, 미래가 불투명해.
전통이라는 자체가 보존돼야 되는 가치를 가진 것들이 아니라 발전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.
이건 끝이 없어. 전통이라는 말이나 창작이라는 말이나 단어들이 가진 모호함 때문에 생기는 문제인 것 같아.
폭풍이 오고 있어. 산티아고가 오고.
틀리다 맞고가 아니라 이게 전통이냐 아니냐라고 물어봤을 때 아무 대답도 못 한다는 거지. 그러니까 이건 전통도 아니고 전통이 아닌 것도 아니고 그게 과연 우리가 그래도 되냐라는 거지. 그 무책임하게
그게 왜 무책임한 거야? 내 판단인데.
자기가
아, 너무 어렵다.
그러니까 상자루가 생각하는 전통의 범주는 그럼 뭐가 되는 것 같아요?
어, 나 사왔어. 오, 산티아고 꽃.